안녕하십니까. 축구의 모든 것의 민민 대회입니다.
승승
오늘의 기술은 각 한 명마다 기술을 한 개씩 소개해드립니다. 먼저 승승이의 라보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라보나를 하는 방법은 먼저
드래그
바닥으로 드래그를 한 다음
인사이드로 옆으로,
아니 왼발 인사이드에 걸쳐졌으면 오른발 인사이드로 옆으로 밀어주면 됩니다. 다음 민민이가 소개하겠습니다.
제가 할 기술은 헛다리입니다. 헛다리는 상대를 제치고 슈팅을 할 수도 있지만 수비할 때 상대를 제칠 수도 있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
Wow!
그 다음 베벨 팬텀입니다. 이상입니다. 사커 축구의 모든 걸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
제발! 비나이다! 구독자 100만 가자!